반갑습니다. 현재 방망이 감도 완전 좋고, 우리 팀 분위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팀 순위를 확인하면 리그에서 1위 피츠버그, 아직은 초반이라서 간당간당한데 느낌이 좋습니다. 그럼 경기 바로 가보죠. Let's go! 아, 그런데 타격이 될지 모르겠네. 선수만 계속 만들고 있다가 오랜만에 녹화를 하는 거라서 감이 잡힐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나는 동산이 믿어 <laughs> 아깝죠? 스위퍼 삼진 2대0으로 이기고 있네 어? 야 여기 딱깔혔나보다아첫 경기는 연습이다 생각해 그렇다고 제가 안타를 못치는건 아닙니다 어? 안타 못칠거 같은데 아아 서울이다 아깝다 야풀 yeah. 카운트 아 여기서 안타 쳤어야 됐는데 까비 투 아웃 투 아웃 바로 투. 와, 스킨스가 7의 말까지 꽉 잡아주고 있네요. 형, 내가 보탬이 되고 싶은데 너무 오랜만에 쳐가지고 적응을 못하겠다. 다음 경기 때 내가 보탬이 돼줄게 안타? 허허, 형, 내가 보탬이 됐다. 이제 주루플레이는 어... 합니다. 와우 주루플레이 복귀하자마자 첫 도루 성공 오 와우 나이스 배팅 1점 추가 스코어 4대0 어 피츠버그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신신의티 제대로 잡았어 두 경기 더 잡고 갑시다 아 2대0이네 아 렛츠고 리우 뜬공 유격수 플라이아웃 동산 어 뭐야 스코어 6대2 와 피츠버그 폼 미쳤다 얘네 장난 아니다 지금 그렇다면 나도 합류해 해적선에 올라타란 말이야 나이스 배팅 와우 와우 스코어 8대2 타격에 미친 팀 타격에 미친 팀 좌이스 플레이 아웃 이번 경기도 잡았다. 13대3 하지만 동산이의 박마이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박마이를 너무 오랜만에 쳐서 그래. 앞으로 선수 만들 때도 간간히 박마이를 쳐야겠어요. 그나 로스터 만든다고 적어 놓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 안친것 같은데. 잘 맞는 타고도 운이 안 따라주네. 원. 얍 타율 진짜 많이 떨어졌다 오 이거 타고 1대0으로 지고 있는데 워닝트랙 앞에서 잡히네요 1대0으로 패배 팀은 위닝 시리즈 원정으로 왔습니다 시컵이랑 4연전 전 3경기 동안 성적이 많이 안 좋았어 오케이 이렇게 쳤어야지 나이스 배팅 이게 4번 타자 아닙니까 크루즈는 홈 예알리치는 3루까지 와우 방망이 부드럽게 던져주면서 좌측 펜스 넘어갑니다 이렇게 쳐야지 4번 타자가 넘겨줘야지 1점 슛 카만. 나이스 배팅1사 주자 1,3루 추가 독점의 찬스 와우 펜스 원바운드 맞추면서 옐리치 홈까지 달려갑니다 싹쓸이 한타 나이스 배팅 이제 방마이 감이 살았네 그렇지 그렇지 방마이감 빠르게 잡았네요 계속 계속 탑점을 올려줍니다 세이프 솔직히 말할게 홈이 너무 느렸어 이번에도 렛츠고 이것 봐 킥할 때 너무 천천히야 원아웃이야, 원아웃. 따블 가자. 에이, 가만. 빨리. 오케이. 좋아. 그런 선택 좋았어. 선취점 먼저 뽑고 할까? 아, 까비. 어, 오랜만에 삼진. 앞에서 잘라 먹어야 됩니다. 동산이가 좌완이어서 앞에 나가서 잘라 먹어야 돼요. 다시 한번더 빠르게 앞으로 달려가면서 잘라 먹기. 어 역전했네. 3대 2. 그렇다면 제가 넘겨주면서 아우 이게 파울이야. 어어어어어 어. 너왜내말안 들어? 아. 아깝다 워닝트랙 앞에서 잡히네요 9회 초 무사 주자 1루 후닝이 살려 넘어갔다 우후후. 9회 초 3대3 동점일 때 우측 단장 넘겨주면서 5대3 역전 이게 4번 타자입니다 해결해줄 수 있는 해결사 1대0으로 지고 있는 거 두렵지 않아요 우리 팀이 잘하니까 m a y 윅스 플라이 아웃. 이거 보세요. 2대 1로 바로 역전. 하! 이거 뚫었다. 뚫었어, 뚫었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잡지 못하고 일루주자 홈까지 가겠죠. 세. 태그가 느렸어요 1점 다시 추가하는 동산이의 3루타 스코어 3대1 스코어 4대4 하여간 우리 투수들은 믿을 수가 없어 해결사 동산이의 우중간 그대로 넘어갑니다! 우리 팀은 투수 팀이 아니에요. 저희 해적단은 타격을 잘하는 팀이에요. 이렇게 되면 C컵 전, 일단 3연승 확보, C컵 관중들이 할 말이 없겠다. 무슨 저런 타자가 있냐고. 어허 방망이 부드럽게 던져주면서 이번에도 스릴러 홈런 그대로 넘겨주네요 야이 동산이 어떻게 막냐 이거 현재 피치버그를 막을 팀이 없습니다 스코어 3대0 아이고 아이고 1회 말인데 한 바퀴 돌았네 이거는 또못 참지 말루의 사나이 말루의 사나이 하지만 중견수 플라이 아웃 야 존스 좋겠다 팀 지원이 빵빵하게 들어와서 일승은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 이렇게 나이스 패티 우익수 앞에 앉아 와1 3대1 우리 팀 사랑합니다. 안 소가 안 소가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 이제 안 소가. 아 이거 타점을 못 올려주네. 왜야 보면은 관중들이 빠져 있는 게 보이네. 시작할 때는 관중들이 꽉차 있었는데 득점 차이가 많이 나니까 금방 빨리 빠져나갔네요. 근데 팬들 제가 갖다 공을 드릴 테니까 이거라도 가져가세요. 선물입니다. 그러면서 최종 스코어 18대 1로 시컵 4연전 4연승. 자자, 홈에 돌아왔습니다. 마이애미 지고 있네. 어떻게 약티마틴는 약하네. 하지만 또다시 동산이가 넘겨주면서 3대2로 역전을 해줍니다 동산이 타격감은 죽지 않았다 치고 나서 부드럽게 빠져나올 때 너무 좋다 아하이 중견수 앞에 안타 오늘 사이클링 히트 한번 가봐 세이프 만능 만능 빠르게 잘라먹어 바로 회전 페어리 성공 나이스 마이애미한테 지면 안된다니까 승리를 해주고 가야 돼. 강팀은 잡으면서 왜 이런 팀은 못 잡어? 동산이 봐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어. 아좀 느렸다. 야 이게 아웃이네. 하지만 역전했네요. 5대4로 쇠기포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좌익수 앞에 앉아. 스코어는 6대 5. 여기서 제가 넘겨야지 어떻게든 경기를 끌고 갈수 있습니다. 홍산아 너밖에 없다. 갔다. 이거 넘어가야 돼. 가야 돼. 아, 어. 펜스 바로 앞에서 잡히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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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했어. 우리 하이타 선들이 해줬네. 와 구해 말해. 2점 뽑으면서 7대6으로 역전. 피츠버그 진짜 미쳤다니까. 이번 시즌에 피츠버그가 1 한번 크게 낼것 같아요. 아, 이게 안 빠지네. 3대0. 이거밖에 안 되겠니? 우리 역전하러 가자. 3대2? 살아나가서? 우익사 앞에 안타. 자, 자 기회가 왔다. 역전 가자. 세이브. 세입. 세이브가 느렸죠 안타 한방 치면 1점이야. 오케이 포볼. 여기서 감독이 생각이 있으면 보내기 번트를 시켜야 돼요. 과연 감독의 생각은 생각이 없네요. 이거 봐, 아까 번트 시켰어야 된다니까. 보인다, 보여. 어, 이연석 삼진. 호비츠, 카자야 망했다, 망했다. 딱 봐도 사연석 삼진이다. 대도 볼. 여기서 벤슨이. 어, 설마 밀어내기? 아 무사 주자 1-2로 점수 못 뽑는 하위 타선 그러면 동산이가 해줘야 돼 역전 가자 갑니다 갑니다 역전 갑니다 와우 잡지 못하고 역전은 아니지만 3대3 동점 와 이번 경기는 졌다 할 만큼 했어 아하 하지만 동산이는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네요. 넘기면서 1점 더 추가합니다. 그래, 포기하면 안 돼. 우리 저번 경기도 역전승 했잖아. 2, 4. 주자, 이루 투수, 던집니다. 쳤습니다. 앙 차! 와, 공점 <laughs> 이게 되네? <레벨>? 피치버그, <laughs> 나이스. 오, 무사 주자 1루, 칩해 마릅니다. 하자는 옐리치쳤았습니다 예, 오케이, okay, 언더베이스 하면서 <laughs> 세이프 1사 주자 1삼루, 동산이가 갑니다. <laughs> 예, 감독님, 경기 끝내고 올게요. 경사일만 아니면 된다, 동산아. 와, 최악이다! 아, <laughs> 세형 가자, 투수, 던집니다! 쳤어요! 어디갔어요? 아, 중요스프라이아웃. 아, 경기 끝났네. 그때 내가 왜 못했을까? 어, 레니포? 어, 어, 와우, 레니포! 3리런 홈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어요. 1번 타자. 레미포가 경기를 끝내줍니다. 무적의 피츠버그. 진짜 미쳤다. 어떡하지? 너무 잘하는데? 이 정도 페이스면 우리 20연승 간다. 어? 펜스 상단, 로바운드 때리면서 2루타. 근데 내가 주자나가 있을 때는 잘못 치는 것 같아요. 오나이스 어? 배팅 홈홈홈홈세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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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빨랐어 캠 보면 아 막혔네요 이거 좋다 심판 캠으로 보기 오케이 우중간 갈라주면서. 옐리치 홈까지, 옐리치 홈까지. 공점으로 만들어주는 1타점 적시타. 에이, 컴온, 컴온, 컴온. 예, 나이스 플레이. 아, 뭐야? 또또 역전 당했네. 어, 왜 이렇게 마이엠이랑 간당간당하게 가냐 경기가. Let's go. y yeah. 사 주자 이호이 정도면 동점 만들 수 있지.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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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이번에는 퍼고 들어간다. Say. 이스 패티에. 또 다시 3대2. 제가 넘겨주면 3대3. 동점. 갑니다, 갑니다. 시원하게 갑니다. 와 진짜 넘어갔네. 정경기처럼 <laughs> 다시 희망의 불씨를 심어줍니다. 3대3 동점 슈아라이스배킹 <목소리> <회킹>. 그렇지만 <목소리> 결국 6대 4로 <목소리> 졌네요. 연승은 여기서 끊기고 <목소리> 위닝 시리즈. 오케이 이번 <목소리> 경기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미러키> 3연전. 아 <목소리> 삼진. 괜찮아 괜찮아. 투투투빠르게 나이스 오오 Let's go. 된걸 봤습니다. 스킨 잘맞고 있어. 이대로만 막아 줘. 중견 수 앞에 안타! 무사 주자 1, 리로 Let's g 쇠기포 한번 날려줘야겠는데. 불안해요. <laughs> 포스 플라이 아웃. 그렇지만, 스코어 3대1로 먼저 1승 챙겨갑니다. 이럴 때 점수 빨리 땡겨와야 되는데. 오케이. 뚝 떨어지면서, 이럴 때 빨리 점수를 챙겨와야 됩니다. 스코어 2대1. <laughs> 나이스 배팅. 세이! 1, 4, 주자, 이루 아니, 나만, 내가 살아나가기만 하면 애들이 안타를 못 치는 것 같아. 오, 안타! <laughs> 스코어 2대2! 동점! 5대3으로 지고 있습니다. 1점, 1점, 따라가자. 아, 아안 돼, 병살? 오케이 에러 무사 주자 말루 진짜 피츠버그 완전 다른 팀이 됐다 예 안타 아. 뭐야 내가 스코어 잘못 봤나 다시 역전 당했네 확실히 투수들은 믿을 수가 없어. 아 h 스위퍼 커 n t 삼지줄경기는 주고 오늘은 가져오자 위닝 시리즈까지는 해야지 오! 볼을 쳤다 이야 <목소리> 방금 공 아까 던졌잖아. 쏘던지면 안타치고 나가죠. 레 e t s go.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해. 어 투수전이네요. 아직까지 0대 0. 그걸 깨. 아 안타치면 경기 끝. 그 슬라이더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 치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거 치면 안된다니까 연장전 가면 이렇게 될것 같았어 풀어줘 풀어줘 아하하 내가 쳤어야 됐어 결국 이렇키한테 루징 시리즈 미안해 형들 왜 하필 중요할 때못 칠까 팀 순위 화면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현재까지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MVP후보 1위 동산이 와 차이가 장난 아니다 이렇게 보니까 제 오른쪽 상단 보이죠 풀존이 없어 온니 핫존 26시즌 성적 171타석 33득점 안타 78개 홈런 20개 그리고 타점 58타점 삼진이 20개 있습니다 좀더 줄여야 돼 스틸이 13개 타율 4할 오픈 6리 OPS 1점 381. 마지막으로 WAR 3.6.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